시편 칠십오 편 저자가 하나님에게 하고 싶었던 핵심적인 메시지는 뭐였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은 무엇일까요? 어, 시편 칠십오 편 앞에 보면 아삽의 시 인도자를 따라 알다스헷에 맞춘 노래라는 설명이 붙어 있습니다. 인도자는 찬양을 인도하는 지휘자겠죠? 찬양 인도자에 따라 알다스헷이라는 음악의 곡조에 맞춰서 부르는 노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알다스헷이라는 이, 어, 설명은 시편의 네 편에, 어, 등장하는데 오십칠, 오십팔, 오십구, 칠십오 이렇게 네 개의 시편에 알다스헷이라는, 어, 설명이 붙어 있습니다. 알다스헷은 멸망시키지 마옵소서 그런 뜻입니다. 저는 이 부분이 알다스헷이 시편 칠십오 편의 핵심 메시지라고, 어, 해석했습니다. 알다스헷, 멸망시키지 마옵소서. 개인이나 공동체가 멸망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멸망하지 않을 수 있을까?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고 싶은 시편 칠십오 편의 메시지 같아요. 시편 칠십오 편 저자가 하나님 앞에서 지금 기도하고 고백하고 있거든요. 알다스헷, 우리를 멸망시키지 마옵소서. 그걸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셨어요. 너희도 이렇게 기도해. 너희도 이렇게 신앙생활하면서 살아. 왜요? 하나님 우리가 멸망하는 것을 원하지 않으시니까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멸망하는 것은 하나님에게는 큰 슬픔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편 칠십오 편을 통해서 알다스헷, 멸망하지 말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것이죠. 본문에 보면 세 가지 정도의 멸망하지 않는 방법이 등장하는 것 같습니다. 일 절, 어, 이 시편의 첫 단어를 보면 감사라는 단어로 시작합니다. 우리 한글 성경에는 번역하기 위해서 하나님이여 하면서 감사라는 단어가 뒤쪽으로 빠져 있지만 원문으로 보면 감사라는 단어가 첫 번째 단어입니다. 그리고 뒷부분에 감사라는 단어가 한 번 더 반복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께 하나님이여 감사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감사라는 단어가 앞으로 나와 있고 그 동일한 단어를 두 번 반복했다라는 것은 진짜 감사한 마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싶은 거죠. 강조된 거잖아요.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주 하나님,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그런데 감사하는 이유가 그 다음에 나옵니다. 제가 괄호로 쳐놨는데요. 여러분, 이 시인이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이유가 뭘까요? 감사의 이유. 여러분 같으면 괄호에다가 뭐 쓰실 것 같으세요? 내가 하나님 앞에 뭘 감사하지? 감사하고 또 감사하고 싶은 게 뭐지? 그 다음 시인의 고백을 보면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감사합니다, 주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왜? 주의 이름이 가깝습니다. 주님의 이름이 가까이 있다라는 것은 주님께서 가까이 계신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인이 하나님 앞에 감사하다고 고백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가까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가까이 계시는 것. 성도들에게 가장 큰 축복은 하나님이 가까이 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왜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어요? 다시 하나님과 가까이 하시려는 거잖아요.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 곁으로 가까이 부르시려고, 우리 죄를 씻으시려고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보내주신 거잖아요. 우리를 가까이 하려고, 알다스헷, 우리가 멸망하지 않게 하려고, 우리를 보호하시려고, 우리를 살리시려고. 감사합니다, 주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 곁에 가까이 계셔서. 우리는 하나님 곁에 가까이 갈 수 없는 죄인들인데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품어주시고 우리를 가까이 불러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알다셋, 멸망시키지 마옵소서. 멸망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첫 번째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가까이 해라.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고 그래서 환난과 시련이 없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다고 해서 전쟁이 일어나지 않는 건 아니에요. 상상하지 못했던 바이러스, 그로 인한 경제적인 어려움, 사업의 실패, 질병이 사라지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 곁에 가까이 계시면 불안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기 때문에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성도들에게 가장 큰 축복은 하나님께서 가까이 계시는 거예요. 시편 칠십삼 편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뭐가 진짜 복이에요? 하나님이 가까이 해주시는 것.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시련과 환난 속에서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아서 하나님과 가까이 하면서 역경을 견뎌내는 것. 질문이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것이 복이라는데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을까요? 야고보서 사 장 팔 절에 정답이 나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버리면 돼요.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와 가까이 하세요. 하나님께 가까이 가려면 두 가지를 기억해야 돼요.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우리 손으로 악한 일들을 계속하면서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하나님도 사랑하고 우상도 섬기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는 없잖아요. 점쟁이 찾아다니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는 없어요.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하나로 하나님께로, 이게 성결이에요. 하나님을 가까이 주님과 동행하면서 친구 삼고 서로 기쁨을 주고받는 그 행복 말이에요. 누려본 사람들만 이해할 수 있는. 어떻게 하면 돼요? 찬송가 들고 골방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찬송가 들고 골방에 들어가서 시간 정해놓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묵상하면서 하나님 앞에 야고보서 사 장 팔 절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 하나님하고 친해지고 싶어요. 나 하나님하고 가까워지고 싶어요. 하나님, 저 가까이 해주세요. 시편 칠십오 편 저자가 감사하고 또 감사한 것이 주의 이름이 가까이 있는 것, 하나님이 곁에 가까이 계시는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은 분명히 성경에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을 하나님도 가까이 해주신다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 내 손의 죄악을 회개합니다. 내 마음을 하나님 한 분으로만 어, 바라봅니다. 하나님, 제 곁에 가까이 계셔주세요. 억울한 일이 너무나 많고 내 마음의 상처도 너무나 많고 눈물이 마르지를 않아요. 저 좀 가까이 해주세요. 사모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여러분에게 가까이, 여러분이 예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신비로운 체험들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일 절 하반절에 보시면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을 전파하리이다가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 절은 우리는 주님께 감사하고 그들은, 사람들은 주님의 놀라운 일들, 기이한 일들은 일어날 수 없는 놀라운 일들을 본 거예요. 그것을 소문으로 계속 전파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이 사람들, 이 공동체를 위해서 세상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뭔가 놀라운 일을 행하신 거예요. 그것이 무엇인지 칠십오 편에서는 알 수 없지만 그들은 알겠죠. 그래서 주님이 가까이 하시는 것은 놀라운 일들과 연관되어 있어요. 이 절 보시죠. 주의 말씀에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면 내가 바르게 심판하리니 땅의 기둥은 내가 세웠거니와 땅과 그 모든 주민이 소멸되리라 하시도다 셀라. 그러니까 일 절에 주님의 놀라운 일들은 이 절에 주님께서 바르게 심판하신 것과 연관되어 있어요. 그래서 주님이 가까이 해주신 것은 단순히 심리적으로만 위로하고 가까이 계신 것이 아니라 구체적인 역사가, 역사적인 사건 가운데 바른 하나님의 정의로운 심판이 시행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가까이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공의로운 심판을 역사 가운데 일으키셨어요. 하나님이 방관하고 계시는 것 같지만 정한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의 시간이 되면 하나님은 일어나서 정의로 세상을 심판하시죠. 하나님은 방관하고 계시는 것 같지만 오래 참으시지만 영원히 참으시지 않고 정하신 기약이 되면 반드시 일어나서 바르게 심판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보면서 세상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들을 소문을 내고 있어요. 하나님은 땅이 진동하고 그 가운데 사람들이 녹아내리는 것 같을 때에도 땅의 기둥들을 붙들고 계시는 분이에요. 이것이 성경의 선언이에요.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지만 걱정하지 말란 거예요. 악인이 득세하고 세상의 권력자들이 자기들 뜻대로 이 역사를 망가뜨리고 있을 것 같지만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아도 이 땅의 기둥을 견고하게 붙들고 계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세상은 무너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악인들이 교만하게 자기들의 뜻대로 악을 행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정한 기약이 되면 일어나셔서 바르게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히틀러가 일어나고 일본 제국주의가 침략을 일으키고 공산주의가 일어나고 군사독재가 일어나지만, 그래서 우리나라가 망하고 그 가운데 주민들이 소멸될 것 같지만 아니요. 정한 시간이 되면 하나님께서 일어나셔서 바르게 정의로 심판하시기 때문에, 이 땅의 기둥들을 하나님께서 견고하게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악인들이 득세하고 세상이 무너질 것 같아도 하나님의 백성들은 무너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것이 시편 칠십오 편 저자가 하나님 앞에서 묵상하면서 고백하는 고백의 내용이에요. 그 고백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셨어요. 옳다! 땅과 그 모든 주민이 녹아져 내릴지라도 나 여호와가 땅의 기둥을 견고하게 붙잡고 있다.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알다스헷. 멸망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정의로운 심판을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이 방관하고 계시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이 땅을 견고하게 붙잡고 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정한 시간이 되면 반드시 일어나서 정의로 심판하시는 분이다. 알다스헷, 멸망시키지 마옵소서. 멸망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나님의 정의로운 심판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우리 개인적으로나 공동체적으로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선다라는 것을 기억하면 함부로 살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 있음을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에 어리석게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정의로운 심판이 있음을 기억한다면 사 절에서 팔 절과 같이 살겠죠. 하나님의 시간이 되면 하나님께서 바르게 심판하신다. 그럼 사 절에서 팔 절이요. 내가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게 행하지 말라. 악인들에게 뿔을 들지 말라 하였노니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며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지어다. 오만하고 교만하다라는 건 뭐예요? 하나님을 무시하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면서 자기 자신을 높이는 거예요. 뿔은 힘과 권세와 능력을 상징해요. 뿔을 든다라는 것은 자기 힘과 능력과 권세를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고 억압하고 불의를 행하고 악을 행하는, 자기보다 더 크고 강하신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것을 기억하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정한 시간이 되면 한순간에 무너뜨릴 수 있다라는 것을 생각하지 못하고 영원히 자기 뜻대로 자기 생각대로 역사가 진행될 줄로 알고 교만하게 사는 사람들, 뿔을 드는 사람들. 하나님이 정한 기약이 되면 반드시 일어나서 정의로 세상을 심판하실 터이니 교만한 자들아, 교만하게 행하지 마라.
악인들아, 너희 힘과 권력을 믿고 설치지 마라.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고 교만한 목으로 떠들지 마라. 목을 뻣뻣이 세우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고 멸시하면서 자기 힘, 자기 뿔 믿고 설치지 말라는 거예요. 아무렇게나 살아도 되는 게 아니에요. 아무 말이나 해도 되는 것 아니에요. 왜요? 칠 절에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에요. 높이는 일은 동쪽에서나 서쪽에서나 남쪽에서 말미암지 않아요. 세상 어디에서도 우리의 높아짐이 오지 않아요. 우리를 높이시는 분은 누구예요? 재판장이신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높이시기도 하고 낮추시기도 하는 분이에요. 왜 북쪽은 없는가 궁금하긴 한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북쪽은 암흑의 세계라고 했으니까 아예 기대도 안 한 것 같아요. 뭐 북쪽에서 온다는 게 아니고 동서남북 세상 어디에서도 우리의 높아짐이 오는 게 아니다. 그럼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낮추시기도 하고 높이시기도 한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라는 거예요. 팔 절이요. 여호와의 손에 잔이 있어 술 거품이 일어나는도다. 하나님의 손에 잔이 들려 있어요. 그런데 그 잔에 술이 있는데 술에서 거품이 일어나요. 오래된 술이에요? 얼마 안 된 술이에요? 오래된 술이에요. 거품이 나면 발효가 된 거니까요. 그런데 그 술이 의미하는 게 뭐예요? 그 속에 섞은 것이 가득한 잔을 하나님이 쏟아내시나니 실로 그 찌꺼기까지도 땅의 모든 악인이 기울여 마시리로다 하니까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의 술잔이에요. 하나님의 손에 술잔이 들려있는데 오래된 술이다. 하나님이 참고 또 참고 또 참고 또 참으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보여요. 악인들이 생각할 때 자기 힘과 권세 뿔 믿고 목 곧게 하면서 아무 말이나 내뱉고 다른 사람들에게 오만하게 행하죠. 그런데 지금 하나님의 손에는 심판의 잔, 진노의 잔이 들려져 있어요. 거기에 폭탄주로 섞어 있고 그 잔에 하나님의 진노가 가득 채워져 있어요. 하나님의 정한 시간이 되면, 하나님의 정한 기약이 이르면 그 잔을 땅의 모든 악인들에게 기울여 마시게 하는데 찌꺼기까지도 다 마셔야 돼요. 그럼 그 악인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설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오래 참으세요. 그런데 영원히 참진 않으세요. 지금 하나님 손에 술거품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정의로운 심판이 있음을 기억해라. 알다스헷. 그래야 멸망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정의로운 심판이 있음을 기억하지 않으니까 회개하지 않고 계속해서 교만하게 자기 뜻대로 만사형통할 줄 알면서 악하게 사는 거잖아요. 마지막 구 절 십 절입니다. 나는 야곱의 하나님을 영원히 선포하며 찬양하며 또 악인들의 뿔을 다 베고 의인들의 뿔은 높이 들리로다. 알다스헷, 멸망시키지 마옵소서. 마지막 세 번째는 악인들의 뿔을 베고 의인들의 뿔은 높여야 돼요. 일 번과 이 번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가까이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정의로운 심판을 베푸셔요. 그러면 우리는 뭐 할까요? 그냥 기다리기만 하면 되나요? 아니요. 삼 번을 해야 돼요. 이 구절에 나는 누구일까요? 이스라엘의 지도자겠죠. 리더예요. 나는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을 영원히 선포하고 찬양하고 악인들의 뿔은 다 베어내고 의인들의 뿔은 높이 들리로다. 이렇게 십 절을 할 수 있는 나이니까 이스라엘의 리더겠죠. 리더가 해야 될 일이 뭐예요? 이것은 성도들이 해야 될 일이기도 해요. 두 가지인데요. 구 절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선포하고 찬양하는 것. 십 절에 있는 것처럼 악인들을 제거하고 의인들을 높이는 것. 그래야 망하지 않죠. 우리 우면동교회가 망하지 않으려면 악인들은 제거하고 의인들은 높여야 돼요. 악인들의 뿔은 베어내고 의인들의 뿔은 높이 들어야 돼요. 회사가 살아나려면, 망하지 않으려면 악인들의 뿔은 베고 의인들의 뿔은 높이 들어야 돼요. 나라가 망하지 않으려면, 알다스헷 하려면 악인들의 뿔은 베고 의인들의 뿔은 높이 들어야 돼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낙심하지 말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시간이 되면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 시작되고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기둥들을 견고하게 붙잡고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절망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것이 시편 칠십오 편의 메시지예요. 세상이 아무리 어두워도 절망하지 마라.
하나님은 정하신 때에 정의와 공의로 세상을 심판하신다. 비록 악인들이 지금 뿔을 높이 들고 자기들의 권세와 위엄을 가지고 연약한 자들을 짓밟고 거짓으로 진리를 훼방할 수 있을 것처럼 설치지만 하나님의 손에 술잔이 들려져 있다. 거품이 일어나고 있고 폭탄주로 섞은 하나님의 진노가 들어있는 그 술잔을 찌꺼기까지 악인들에게 다 마시게 할 날이 있을 테니까 낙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 견고하게 붙들고 계시니 성도들은 세 가지 하라는 거예요. 첫째가 뭐예요? 하나님을 가까이 해라. 둘째가 뭐예요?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기억하면서 오만하게 행하지 말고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고 겸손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겸손하게 살아라. 아무 말이나 내뱉지 마라. 아무 행동이나 하지 마라. 그리고요, 악인들을 제거하고 의인들을 높이라는 거예요. 힘 있는 편에 달라붙지 말고 의로운 사람들하고 비록 불이익을 당하고 손해를 보고 어려움을 당하고 희생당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야 된다라는 것을 기억한다면 세상 사람들이 많이 가는 넓은 길로 가지 말고 악인들의 뿔을 베고 계란으로 바위치기 같아도 하나님이 정한 시간 되면 하나님께서 이 땅의 역사를, 땅의 기둥들을 붙잡고 계셨기 때문에 지금까지 역사가 유지되고 있으니 하나님을 신뢰하고 악인들 편에 서서 그 콩고물 얻어먹으려고 하지 말고 의인들의 뿔을 높이 드는데 너희들의 삶을 함께하고 악인들을 제거하고 의인들을 높이는 공동체를 만들라는 거예요. 알다스해. 시편 칠십오 편은 우리에게 엄청난 위로 같아요. 억울한 일 당하고 가슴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지만 이 말씀 묵상하면서 다시 역사의 희망을 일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